구 번 볼게요. 마크 트웨인, 유명한 작가죠. 그 사람이 observed가 조금 솔직히 이거는 너무 격식 차린 문, 문어체인데 의견을 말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관찰하다가 아니라요. 그래서 의견을 말한대요. We are all ignorant. 우리 모두는 무지합니다. But about different things니까 분야마다 모르는 게 있을 수밖에 없다 이 얘기인 거죠. 다른 것들에 대해서 무지한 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각자 전문 특화된 분야가 있는 것뿐이지 다 잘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근데 one mistakes니까 한 가지 실수죠. Technical professionals니까요. 기술적 전문가들이 저지르는 실수는요. Make 언제 만들어요? 실수는 when writing, 글을 쓸 때 만들어요. For non-technical readers니까요. 전문가가 아닌 독자들을 위한 글을 쓸 때 지금 실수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 전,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을 위해 글을 쓰는 게 is assuming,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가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Their readers, 그들의 독자들이 are as knowledgeable as니까 지식이 있다라고 지금 착각을 할 때 실수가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얼마만큼 알고 있다고요? They are about the subject. 글을 쓰는 그 전문가들만큼이나 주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을 때 실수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라. 반대로 얘기하면 실수는 교훈이잖아요. 즉 어떻게 해라? 초보들도 있으니까 안다라고 생각하지 마라. 우린 모두 무지하다. 계속 그 얘기죠. 그렇죠? This is a fatal assumption이니까요. 그것은 중요한 가정이래요. 치명적인 가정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어떤 가정이에요? That will only result in. 그러니까 여기서는 부정적인 걸로 fatal을 했네요. 그렇죠? 나쁜 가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나쁜 가정이에요? 오직 결과만 초래하죠. 혼동을 가중시키고요. And frustration이니까요. 좌절감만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생각해버린 게. For your readers니까요. 당신의 독자들이 이해 못하게 하는 가정일 뿐이에요. 치명적으로 안 좋은 가정이죠. Also 또한이요. A great deal of your time. 당신의 많은 시간이 will be spent. 소비가 될 거래요. Spend 시간 ing죠. 그러니까 뭐 하면서 generating additional messages니까요. 추가적인 메시지들 만들어내느라 이해가 안 되면 추가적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돼서 지금 시간이 더 걸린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Also 또한, 아니 그 뒤에 부분이요. 어, 누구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냐면요. To the reader, 독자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추가적인 메시지를 만들어내죠. 근데 뭐 하려고 노력하면서요? 분사구문이네요. Trying to explain, 설명하려고 노력하면서 이야기를 더 만들어내요. What should have been, uh, should have been clear. 명확해야만 했었던 것을 설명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러니까 애시당초 잘 풀어서 설명했으면 이미 이해가 됐었어야 돼요. 그걸 다시 설명하고 있는 거죠. The first time, 애초에, 맨 처음에요. 그렇죠?
그 다음 just because가 조금 독특한 문장으로 구조가 형성이 됐는데 이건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하세요. because가 주절에 나올 때는 이렇게 just가 같이 나와줘야 돼요. 주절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알겠죠? 그래서 단지 뭐 때문에 it's clear to you 여기까지가 주어죠. 너가 이해가 된다라는 게 does not make 만들어주지는 않는다. It clear 그것을 분명하게 그 내용을 to your reader니까 당신의 독자가 이해한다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네가 이해한다고 글쓴이인 너가 이해한다고 독자가 이해하는 건 아니니까 착각하지 마라고 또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if you are an engineer 만약 당신이 공학자나 or accountant 회계사라면요. 뒤에 현재 분사가 꾸미고 있죠. 어떤 공학자와 회계사요? Writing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이라면요. In your field인데 당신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네요. 여기서는요. 그렇죠? 회계 분야에 있거나 아니면 공학 분야에 있는 사람들한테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이라면 then 그렇다면 perhaps 아마도 there be less need 필요가 덜 할 거래요. 필요 없다라는 거죠. To explain 설명할 필요 없죠. 왜? 같은 분야니까 그 용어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So all aspects of your message 당신의 메시지의 모든 측면을 설명할 필요는 없을 거래요. If 만약에 you are writing to the senior vice president 부사장이죠. 그렇죠? 수석 부사장에게 글을 쓴다면요. of marketing, 마케팅 부서에. 그렇다면 그리고 그 사람 누군데요? Who is not familiar with 이번에 친숙하지 않은 사람이네요. 그렇죠? Software applications 소프트웨어 어플을 설명을 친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할 때는 then you will need to walk that reader through는 이해시키다라는 거죠. 그렇죠? 천천히 이해시킬 필요가 있대요. Your message, 당신의 메시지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앞에는 같은 분야 사람한테는 설명할 필요 없지만 뒤에 이게 더 중요한 문장이었죠. 그렇죠? 다른 분야에 있는 사람한테는 친절히 설명해라. 계속 반복적이잖아요. 그렇죠? So remember, 기억하세요. That yeah, when it comes to는 뭐뭐에 관한 한이죠. To technical knowledge니까요. 기술 지식에 관해서는 글쓴이와 독자가 똑같을 일은 거의 없다니까 모른다. 글쓴이만큼 독자가 알 수는 없다고요. 그 다음 오 번이 그쵸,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말한 대로 좋은 글쓴이는 모든 것을 독자에게 말해주지는 않는다인데 여기서 good이 아니라 뭘로 바뀌어야 돼요? bad로 바뀌어야 된대죠. 그렇죠? 그러니까 친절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친절하게 일일이 설명해야죠. 누구에게? 낯선 분야에 접근하는 사람에게요. 그럼 함정은 뭐였어요? 그 분야에 있는 사람들에게 설명할 땐 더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다. 이거는 머릿속에서 지우는 게 낫겠죠. 차라리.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답을 얻어낼 수 있는 거는요. 뭐예요? 어, writing for non-technical readers is assuming their readers are As knowledgeable as they are about the subject. 이 부분 보면은 아, 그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글을 쓰는 건 그 주제에 관해서 그들이 익숙하지 않다라는 걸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반대로. 그래서 실수가 나오는 거니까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글을 쓸 때 실수가 나오는 거니까 익숙하게 써라. 이 얘기를 알 수가 있었죠. 반대로 생각하면요. 그래서 여기서도 빈칸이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요. 보면은요. 빈칸은 좀 길지만 assuming 부분 있죠. 가정에서 지금 잘못된 거잖아요. 그 주제에 글쓴이만큼 독자들도 잘 알고 있다라고 착각한 거니까 반대로 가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does not make it clear to your reader. 너가 이해한다고 독자가 이해하는 건 아니다. 계속 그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해시켜라. 친절하게 설명해라. 그리고 여기도 좀 수사적인 표현, 비유적인 표현 쓰자면 메시지를 천천히 곱씹어서 설명을 차근차근 해줘라. walk through로 표현했죠. 그렇죠? 천천히 산책시켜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다 이해하도록. 이 부분이 빈칸이 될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독자가 비전문가에게 글을 쓸 때에 조심해야 될 점에 대해서.